안녕하세요. 코스트코 전문가 JN입니다. 오늘은 장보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제가 그동안에 샀던 물품 중에 좀 불만족스러웠던 제품들 좀 소개해볼까 해요. 살짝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뭐 불만족스러운 제품은 사실 없었고 대부분이 만족스럽긴 한데, 오늘은 그래도 그 와중에 몇 가지 좀 불만족스러웠다 하는 것들 한번 여러분께 공유해 볼게요. 자, 함께 개개해 볼까요? 개개개. 사실은 뭐 불만족이라고 해서 이거 꼭 사지 마세요, 정말 별로입니다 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어떤 어떤 점 때문에 저는 좀 만족하지 못했다라는 거니까요. 네, 또 오해하지는 마시고, 네, 사람마다 각기 다 입장은 다른 거니까요. 예예. 제가 첫 번째로 불만족했던 제품이 바로 이 닥터 브로너스. 이게 뭐 샤워젤도 되고 뭐 이걸로 양치를 해도 되고 얼굴을 닦아도 되고 한다고 하는데, 어, 요건 조금 작은 용량이네요. 제가 샀던 거는 저는 이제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구매를 했고 이거보다 훨씬 더 대용량이었거든요. 근데 요 펌프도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이 앞에 나오는 주둥이 부분도 더 길고 더 컸는데, 제품은 사실 뭐 둘째 문제입니다. 그렇게 뭐 좋다 나쁘다의 그런 것보다도 그냥 평범했는데, 이 펌프에 보통 우리 쓰다 보면은 비누 같은 거 조금 굳어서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. 약간 볼펜 똥처럼, 그 똥처럼 뭔가가 이렇게 뭉쳐 있곤 하는데, 그런 부분들이 좀 너무 자주 생겨요. 그 생기는 텀이 너무 짧고도 많이 생겨요. 좀 거짓말 조금 못해가지고 거의 고드름급으로 맺혀서 덩어리가 붙어 있습니다. 그 부분이 저는 상당히 좀 불만족스러웠어요. 여기는 사백칠십오 밀리리터가 이만 칠천 원입니다. 가격은 참고하시라고 제가 언급해 드릴게요. 제가 영상 업로드 전에 마침 또 이런 현상이 생겨가지고 지금 추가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자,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요렇게 <laughs> 비주얼도 좀 웃기죠? 지금 요건 아주 살짝 시작하는 단계고요. 여기에서 동그랗게 훨씬 더 크게 예, 그 덩어리가 생깁니다. 물론 뭐 어떤 분들은 그냥 떼고 사용하면 되지 이렇게 예민하게 구냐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아주 굉장히 자주 생기고요. 또 이렇게 버려지는 게 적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저는 들거든요. 요게 약간 이렇게 예, 만져보면 아주 꾸덕한, 뭐라고 할까, 젤리처럼 네, 요렇게, 요렇게 나옵니다. 보시면은 지금 제가 예, 이거보다 훨씬 더 크게 예, 고드름 맺히듯이 정말 아주 크게 늘어지는 모양새로 그렇게 굳어서 이제 붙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아무튼 요렇게 됩니다. 좀 특이하죠? 신기하기도 하고. 참고로 저는 이만 천 원에 구매했고요. 요거는 용량이 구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.
그리고 이번에는 요 커클랜드 구운 재래김인데요. 요게 지금 십칠 그램짜리 열 개에 구천사백 원이에요. 요렇게 생겼는데 요건 다른 게 아니라 굉장히 짭니다. 제가 음식을 결코 싱겁게 먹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그런데도 좀 많이 짰어요. 그러니까 그 점 감안하셔가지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거는 모짜렐라 치즈 스틱인데요. 이 점 이육 킬로그램에 이만 천삼백 원입니다. 이거 보시면은 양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이게, 어, 요렇게 생겼어요. 근데 이거는 진짜 어지간하면 드시지 않는 걸 저는 솔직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왜냐하면요, 제가 앞에도 얘기했지만 꽤 짭짤한 것도 잘 먹고 좋아하는 편인데 그냥 짠맛밖에 없습니다. 데워서 바로 먹어도 그렇게 쫀득한 치즈의 맛을 느낄 수 없을 정도로, 예, 고소한 맛도 좀 없을 정도로 그냥 무조건 짜기만 했어요. 이거 무턱대고 짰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커클랜드 치즈 피자입니다. 이 위에 보시면 공교롭게도 제가 올 때마다 사갔던 리스토란테 피자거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독일 제품으로서 여섯 판에 이만 이천 원이에요. 근데 저희가 요거와 동시에 요것도 한번 사서 먹은 적이 있는데 요거는 네 개에 지금 만 육천오백 원이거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정말 좀 피자가 단맛이 나더라고요. 그 치즈 피자라면 사실은 또 치즈 맛에 좀 충실해주면서 뭔가 나름의 그 좀 약간 고소한 그런 맛이 있어줘야 되는데 단맛과 그리고 그 도우가 굉장히 그냥 너무 빵 같은 그런 어떤, 예, 저희는 좀 별로였어요, 개인적으로. 이건 개인의 취향이니까 예, 잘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 코스트코에는 우유가 덴마크 올리브 저지방 칼슘 우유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동일하지만 비타민 우유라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프리미엄 우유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중에 저는 이제 비타민 우유를 종종 사 먹었어요. 사실 저렴한 맛에 사 먹기는 했는데 우유가 이거 뭐 맛있다고 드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이건 개취입니다. 어디까지나. 저 같은 경우는 많이 묽은 느낌이었어요. 좀 우유에 물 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저로서는 사실은 불만족스러워서 요즘에는 이제 여기서 우유를 잘 안 사고 있는데, 예, 요거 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가격 같은 경우는 보니까 원래 사천 원인데 지금 오백 원 할인해서 삼천오백 원. 네, 그리고 저지방 우유 같은 경우는 네, 사천육백 원 하네요. 요거는 워낙 유명하고 인기도 많은 이제 커클랜드의 그릭 요거트예요. 구백칠 그램짜리 두 개 들어있어서 만 팔천오백 원인데요. 개인적으로 저는 너무 꾸덕한 걸 별로 안 좋아하고 또 플레인 요거트는 또 너무 묽어서 요건 어떨까 하고 한번 사봤었는데 어, 딱 그 중간쯤 됩니다. 일반 플레인 요거트와 중간쯤의 식감이긴 한데, 아, 뭔가 저는 좀 굉장히 느끼하면서 좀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, 요게. 좀 아쉬웠습니다. 제가 여기 자주 오기 때문에 이게 맛있으면 늘 이걸 사서 먹을 텐데, 그냥 저는 그냥 일반 플레인 요거트를 일단은 먹는 걸로, 그 맛있는 그릭 요거트를 아직 찾지 못해서 혹시 아시는 분을 추천 부탁드립니다. 신맛이 좀 굉장히 강하면서 좀 깊은 맛이 없고, 예, 그리고 먹다 보면 좀 느끼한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. 자, 이번에는 정말 사연 많은 분다버그 진저 비어입니다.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열두 병, 그게 한 만 구천칠백 원 정도 하는데요. 이거 사실 정말 맛있습니다. 생강 맛 별로 안 나면서 적당히 달달하고 탄산도 적당하고 정말 맛있어요. 너무 맛있는데 문제는 이 오프너 있죠. 이 병따개, 여기가 손잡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총 열두 개 중에 한 세네 개 정도는 정말 잘 열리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손이 너무 아프거나 정말 손가락이 끊어질 것 정도로 아프거나 아니면은 이 병따개 이 부분이 완전히 끊어져 버리는 사태가 있어서 제가 교환을 두 번을 받았어요. 네, 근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저보고 이걸 다시 새로 사오래요. 사가지고 와서 고객센터에서 이거를 뜯어가지고 여기에서 제가 바꾸려는 수량만큼 빼주고 그 다음에 그걸 또 환불해주는, 일단은 선결제를 제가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두 번째는 그냥 수량만큼만 교환을 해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튼 저 같은 경우는 정말 맛있고 너무너무 좋은데 그 분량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그 문제 때문에 예, 정말 저는 그게 좀 많이 불만이었고, 정말 신기하게도 그 이거 말고 홍자몽 있잖아요. 그거는 문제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이 진저비어에선 제가 지금 여러 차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오늘 온 길에 홍자몽 사려고 했더니 또 마침 없네요. 그게 없고 오늘은 진저비어만 있어서 예, 패스하겠습니다. 이게 일반적인 거는 되게 쉽게 열려야 되거든요. 아이고, 이렇게 엄청 쉽게 열리죠. 근데 가끔 이게 꺾어서 이 열리는 과정에서 완전 안 열리거나 진짜 힘을 줘도 중간에 열리는 경우는 없어요. 일단 그렇게 되면은 여기 요 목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? 요 연결 부위가 완전히 끊어져 가지고 아예 먹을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. 이번에는 서리태 스낵이라고요. 콩 과자 같은 거예요. 어, 육백오십 그램에 만 육천 원인데요. 요거를 저희가 한때 그래도 한 두 병? 두세 병 정도는 이제 떨어지지 않게 사다 먹었던 것 같은데, 이건 불만족스러웠던 이유가 꼬숩고 맛있긴 한데 너무너무 딱딱합니다. 아주 굉장히 딱딱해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보다는 연세가 드신 엄마가 드셨을 때 치아에 좀 무리가 많이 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 더 이상 먹지 않기 시작했는데, 요거 좀 그러한 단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좀 불만족스러운 점이 있었으니까 참고하시면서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제가 원래 분다버거 하나 손잡이 불량이어가지고 지금 교체를 해주신 건데, 네, 서비스로 하나 더 주셨다고 해가지고 <laughs> 네, 조금 마음이 좀 그래도 가라앉네요. 예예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이번에는 이 유시몰이라는 치약인데요. 이게 보니까 뭐 엘지 생활건강에서 나오는 치약이더라고요. 뭐 성분이나 뭐 효능 요런 거는 사실 이제 뭐 잘 모르겠어요. 그런 부분에서는 크게 불만이 없지만 치약의 맛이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릴 그런 맛입니다. 심지어 저는 너무나 극불호여가지고 입에 닿는 순간 굉장히 맵고 혀가 따갑고 그리고 그 특유의 무슨 그 참기 힘든 어떤 향이 있어요. 좀 양치를 할 때마다 좀 기분이 썩 좋지 않은 좀, 네, 죄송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불편했고요. 또 한 가지 불편한 점이 이게 일반 튜브가 아니라 알루미늄 재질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이게 다 쓰다 보면은 이렇게 자그마한 것도 같이 들어 있었는데 요런 모양으로 짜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굉장히 단단하죠. 예, 일반 튜브보다 딱딱해서 짜서 쓰기가 정말 굉장히 힘듭니다. 여기 있는 모여져 있는 것만 짜도 몇 날 며칠은 아마 양치할 수 있을 정도일 것 같은데, 물론 구매할 때 세트로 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말아서 짤 수 있는 어떤 스틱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그게 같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 어쨌든 그런 도구를 별도로 써야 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좀 번거롭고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참고로 치약 색깔이 딸기우유 색깔이죠. 네, 핑크핑크합니다. 제가 또 개인적으로 불편한 <laughs> 것은, 예, 죄송합니다. 제가 굉장히 불만충인 것 같은데 이 뚜껑, 뚜껑이 닫는 방식이 아시죠? 이렇게 해서 돌려서 닫아야 되는 방식인데 지금은 촬영 때문에 제가 한 손으로만 하고 있지만 잘 맞춰서 닫아줘야 된다는 <laughs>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똑 끼우는 방식의 뚜껑이라든지 그랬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제가 얘를 좀 안 좋게 보기 시작해서 한도 끝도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좀 여러 가지로 저랑은 좀 안 맞는 치약이었습니다.
이렇게 해서 제 개인적으로 몇 가지 조금 불만족스러웠던 점들 예, 말씀드리면서 또 제품도 같이 공유해 봤는데요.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취향이고 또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께서는 또 아주 맛있게 또 잘 편하게 잘 이용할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네, 요런 경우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내용이 있으면 또 영상 올려볼게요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뒤를 갈게요. 빠이.